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부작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빈티지 가디건 하울입니다. 이제 곧 봄이 오잖아요. 봄 패션 아이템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바로 이 가디건인데요. 저는 가디건 중에서도 빈티지 가디건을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 빈티지 아이템의 매력에 빠져서 그때부터 하나 둘씩 사서 모은 게 양이 꽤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 편의 영상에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 우선적으로 제가 애정하는 애정템 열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빈티지 가디건을 좋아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디자인의 희소성 때문이에요. 어, 요즘에는 많은 에스피에이 브랜드나 아니면은 보세 브랜드에서도 이런 빈티지 감성, 빈티지 무드를 가진 가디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런 뭐 에스피에이 대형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극대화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그에 따라서 조금 대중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약간 이 퍼센트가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어, 예쁘긴 한데 뭔가 진짜 그 오리지널 빈티지 가디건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한 이 퍼센트 빠진 느낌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빈티지 가디건을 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은 이런 에스피에이 브랜드 품목 같은 경우에는 어, 나랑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외출했을 때 마주칠 확률이 조금 높아요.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나랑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어, 별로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 빈티지 의류 같은 경우에는 수량이 정말 극소수고 거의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나랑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마주칠 확률이 거의 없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이 빈티지 가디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빈티지 가디건을 좋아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가성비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는 많은 보세 브랜드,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도 이런 빈티지 스타일의 가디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런데 가격이 저렴한 제품의 경우에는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이제 제품의 퀄리티가 조금 좋다거나 좋은 소재를 사용했다거나 디자인이 예쁘거나 이럴 경우에는 가격이 껑충 뛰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빈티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질 좋은 소재의 좋은 퀄리티를 가진 아이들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캐시미어 백 퍼센트의 가디건이나 니트를 구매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백화점에 가서 내가 캐시미어 백 퍼센트 니트를 구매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뭐 적게는 몇십만 원 선부터 많게는 몇백 가지 단위가 뛰죠. 그리고 이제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도 아무리 가격을 안 줘도 아마 십만 원대, 세일하면은 세일을 해도 뭐 한 팔, 구만 원대 정도가 돼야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빈티지 제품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 캐시미어 백짜리 니트를 보통 한 칠, 팔만 원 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제 여기서 세일이 들어가면 정말 막 칠, 팔십 퍼센트 이렇게 폭탄 세일을 할 때가 있잖아요. 빈티지 쇼핑몰들도. 그럴 때는 운 좋으면 한 이만 원, 뭐 이, 삼만 원대에도 정말 상태가 좋은, 어, 사용감이 거의 없는 진짜 좋은 컨디션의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빈티지 가디건을 좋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환경보호적인 측면에서 이제 빈티지 가디건을, 어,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제가 빈티지 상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제가 뭐 굉장한 환경 애호가라서 빈티지를 구매를 하는 건 아니에요. 저의 어떤 감성이라든지 취향이 빈티지 제품과 잘 맞기 때문에 저는 주로 빈티지 제품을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이 빈티지 제품을 구매를 하는 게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어, 제가 어떤 기사를 보고 굉장히 놀랬던 게 청바지 한 벌을 만드는데 약 칠천 리터에서 일만 리터의 물이 들어간다고 해요. 이렇게 수치로 들으시니까 좀 안 와닿죠. 저도 처음에는 칠천 리터? 그게 얼마만큼의 양이야? 하고 별로 와닿지 않았는데, 이게 한 사람이 십 년 동안 마실 수 있는 식수의 양이라고 해요. 이렇게 들으니까 너무 저는 확 와닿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굳이 새 청바지를 사지 않고 빈티지 청바지를 사게 되면 이 빈티지 제품은 이미 누군가가 버린 제품을 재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만드는데 따로 어떠한 공정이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패션 욕구도 만족을 시키면서 충족을 시키면서 환경 보호도 할 수 있어서 저는 진짜 일적, 일석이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요즘에는 이런 환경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되면서 이제 지속 가능한 패션에 대한 고민을 많은 기업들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청바지로 굉장히 유명한 리바이스 같은 경우에도 어, 물의 사용을 최소화하는 레이저 워싱 기법을 이용해서 청바지를 생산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친환경적인 생산 공법은 생산 단가가 높기 때문에 선뜻 많은 기업들이 이러한 공정 방법을 채택을 하지는 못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새 상품을 구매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아직 생명력이 많이 남은 빈티지 제품을 구입해서 어, 우리가 잘 사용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빈티지 제품을 활용해서 업사이클링을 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업사이클링이라는 말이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재활용이에요. 그래서 버려진 빈티지 제품을 나만의 개성, 나만의 스타일로 수선을 해서 입는 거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가디건이니까 제가 가디건으로 한 예를 들어드릴게요. 어, 지금 보여드릴 이 가디건이 제가 업사이클링을 한 아이예요. 처음에 이 가디건을 봤을 때 이 색감이랑 이 넥라인의 이런 모티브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런데 기장감이 저한테는 너무 좀 애매했어요. 제가 키가 작은 편이다 보니까 아우터로 입는 이런 상의 기장이 너무 애매하면 비율도 정말 안 예뻐 보이고 키도 더 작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기장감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인데 이 아이는 좀 기장감이 많이 아쉬웠어요. 그런데 어, 이런 디테일이나 다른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은 구매를 제가 했거든요. 어, 구매를 하고 나서 어, 제 취향에 맞게끔 이 크롭 정도 기장이 되게 제가 이거는 손수선 한 거예요. 제가 뭐 어디 맡긴 거 아니고요. 수선집에 맡긴 게 아니고 그냥 크롭 기장 정도로 가위로 자르고 나서 그냥 같은 색상의 실로 이렇게 안쪽을 꿰매서 마무리를 지어줬어요. 어, 이 아이를 산 지가 거의 한 칠, 팔 년 정도 됐는데 그동안에 세탁도 제가 몇 번이나 했단 말이죠. 근데도 뭐 올이 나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여전히 너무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단추 부분도 처음에 이 가디건을 구매를 했을 때 달려있던 단추가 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제 취향의 단추로 이렇게 바꿔서 달아봤거든요. 여기서도 꿀팁을 제가 하나 드리자면, 저는 옷을 버릴 때 옷에 붙어있는 부자재가 좀 예쁘다거나 좀 특이하다거나 이러면 그 부분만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두는 편이에요. 그렇게 보관을 하면 우리가 뭐 빈티지 제품을 구매를 한 다음에 이렇게 업사이클링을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옷을 버리실 때는 그런 부자재도 버리지 마시고 따로 보관을 해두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빈티지 가디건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빈티지 베네통 가디건입니다. 베네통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원래 비비드한 색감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첫눈에 딱 보자마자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아이예요. 그리고 밑단에 보시면 저 꽃무늬 디테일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소재도 이제 울 백 퍼센트 가디건인데 울 가디건의 경우에는 잘못 사게 되면 그 특유의 거친 느낌 때문에 사실 착용하기가 좀 꺼려지는데 이 아이는 착용했을 때 너무 피부에 닿는 감촉이 부드러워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빈티지 블랭킷 가디건입니다. 딱 봤을 때 그 빈티지 blanket이 떠오르죠. 이런 정사각형의 모티프를 granny square라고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granny square 이 모티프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뭐 빈티지 blanket이나 쿠션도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 가디건도 이 모티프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입니다. 마찬가지 울 백 퍼센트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잘 착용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이 꽃무늬 장식이 달려있는 가디건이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꽃무늬 디테일이 굉장히 특징적인 가디건인데요. 저런 뜨개 장식을 이제 폼폼이라고 부르거든요. 굉장히 화사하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가디건이죠. 어, 이 가디건이 만들어진 브랜드가 릴리포엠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회사에서 만들어진 가디건들은 대부분 이렇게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어, 뒷판에도 이렇게 꽃무늬 장식이 돼 있고 소재는 모 백 퍼센트, 그 다음 착용했을 때 이 아이도 착용감이 꽤 좋은 편이에요. 원피스의 코디에도 너무 예쁜 가디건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바로 이 아이인데요. 딱 보자마자 봄이 생각나는 굉장히 색감이 예쁜 가디건이죠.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도 방금 세 번째 보여드렸던 아이랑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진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저런 꽃무늬 폼폼 장식이 전체적으로 장식이 되어 있죠. 넥라인, 그 다음 단추도 뜨개 단추. 디테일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고 이 아이도 모 백 퍼센트, 착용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다섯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바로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보시면 디테일이 굉장히 훌륭하죠. 사실 빈티지 가디건 중에서도 이 정도의 디테일을 가진 친구들은 사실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도 뭐 인스타마켓이나 좀 유명한 빈티지 쇼핑몰에서는 어, 꽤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기장은 크롭 기장이고 소재는 울 백 퍼센트, 그 다음 소재감도 좋은 편이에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바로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빈티지 가디건이 가지고 있는 모든 매력이 총체적으로 집약돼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는 가디건인데요. 일단 색감 자체도 너무 예쁘고 사실 제가 이거 촬영할 때가 해가 약간 지는 타이밍이어서 지금 영상에 이 가디건의 그 예쁜 색감이 충분히 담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일단 색감이랑 저런 폼폼 장식 이런 게 너무 예쁜 아이고 이제 소재 자체는 울 백 퍼센트 소재의 가디건인데 사실 이 아이는 조금 많이 좀 까끌거리기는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실착용보다는 너무 디자인이랑 색감이 예뻐서 관상용으로 가지고 있는 가디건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도 폼폼 장식이 달려있는 가디건인데요. 사실 이 가디건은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구매를 했던 아이예요. 대놓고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뭔가 저런 색감 배합이 빨강색이랑 이렇게 초록색이 들어가 있어서 크리스마스에 입으면은 예쁠 것 같더라고요. 울 백 퍼센트고 이 아이는 촉감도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여덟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꽃바구니랑 모자 폼폼 장식이 달려있는 가디건이에요. 이 아이도 폼폼 장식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아이고, 음, 단추를 보시면 단추도 굉장히 예쁘죠. 소재는 모헤어 제품이고요. 기장감이 좀 긴 편이라서 안에 미니 원피스 같은 거 입으시고 외투 형식으로 입으시면 예쁜 아이예요.
아홉 번째로 소개할 가디건은 제가 업사이클링을 했던 그 가디건입니다. 이 아이를 보면 이 앞판에 마치 크로셰 숄을 두른 것 같은 이 장식이 굉장히 예쁘죠. 이 디테일에 반해서 이 아이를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음, 기장은 제가 수선을 해서 크롭 기장 정도로 수선을 했고, 소재는 이제 모 백 퍼센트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소재가 굉장히 좋아서 이제 봄에는 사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좀 낮잖아요. 그럴 때 낮에는 반팔 입고 반팔 위에 걸쳐 입어도 굉장히 착용감이 좋은 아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가디건은 바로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를 보면 뭔가 왠지 진짜 할머니가 입으셨을 법한 그런 감성이 제대로 녹아있는 가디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색감도 약간 여리여리한 파스텔 톤이어서 너무 예쁘고, 소재는 앙고라 백 퍼센트여서 어, 굉장히 촉감이 좋은 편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가디건은 저한테 좀 의미가 있는 가디건인데, 이게 저희 어머니께서 입으셨다가 저한테 물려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좀 의미가 남다르고, 이 단추도 나무 단추인데 이게 진짜 좀 빈티지 감성을 더하는 역할을 톡톡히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빈티지 가디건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